안녕하십니까. SEBS 뉴스 에이전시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학교가 학우들의 편리한 학교 생활을 위해 힘쓰고 있는데요. 도서관과 카페테리아에 편의시설이 추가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최현지 기자가 전합니다.
최근 중앙도서관과 학생회관 사 층에 새로운 편의시설이 생겼습니다. 중앙도서관에선 사 층 붙어공부방에 멀티탭을 추가로 설치했는데요. 일반 열람실에서 노트북 사용이 불가하므로 붙어공부방에서 노트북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한 겁니다. 또한 학생회관 사 층 카페테리아엔 학우들을 위해 새로운 가구와 거울을 설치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기본적인 미용도구를 구비함으로써 학우들의 편의를 증대시켰습니다. 한편으론 파우더룸보다 학생회관에 철제 의자를 바꾸는 것이 학우들에게 도움이 됐을 거란 의견도 있었는데요. 앞으로도 학우들의 목소리를 반영하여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길 바랍니다.
어, 저도 그 중앙도서관에 멀티탭 들어온 거랑 이제 파우더룸 생겼다는 거를 페이스북을 통해서도 알았고 여러 뭐 이제 얘기를 들었는데 어, 학교에서 학생들을 위한 어, 편의시설을 시설을 좀 많이 만들어줘서 편리한 것 같고 어, 앞으로도 좀 더 많이 편의시설을 확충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십이일 월요일 수학과 특강이 진행됐는데요. 수학과 학생들은 코딩 수학과 머신러닝에 대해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 생생한 현장 김주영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십이일 월요일 수정관 삼백이십육 호에서 수학과 특강이 진행됐습니다. 서울대학교의 수학교육과 교수를 초청해 코딩 수학과 머신러닝을 주제로 강의를 진행했는데요. 학우들은 이를 통해 기존과 다른 새로운 방식으로 수학을 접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특강은 컴퓨터와 인공지능 기술이 중요시돼가는 현대사회의 변화를 반영한 강의였는데요. 이는 학우들이 사고의 범위를 확장하는 데 도움을 줬습니다. 또한 수학과 학우뿐만 아니라 타학과 학우도 강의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특정 학과로 수강 제한을 두지 않고 여러 학우들에게 폭넓은 기회를 제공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과에서 이와 같은 특강의 기회가 주어지길 바랍니다.
오늘 강의를 듣고 수학을 되게 다양한 방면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거를 배울 수 있어서 좋았고요. 다른 학과 같은 곳에서도 그런 학문을 좀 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이런 강의가 많이 실시됐으면 좋겠다고 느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지난 십이일 월요일 미러사가 굿즈 증정 이벤트를 실시했는데요. 많은 학우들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미러산 이벤트를 통해 이번 호 잡지를 효과적으로 홍보할 수 있었는데요. 보도에 조수연 기자입니다.
지난 십이일 월요일 수정관 일 층에서 미러사의 굿즈 증정 이벤트가 실시됐습니다. 성신 미러산 교내 영자신문사로 학교의 언론 부속 기관인데요. 미러산 이번 십일월 잡지를 발간하며 특별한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이벤트의 증정품은 학우가 창업한 겟도우 회사의 굿즈란 점에서 관심이 뜨거웠는데요. 굿즈 증정 이벤트는 배부된 미러사의 잡지를 들고 찾아가면 굿즈를 배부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를 통해 미러산 이번 호 잡지를 홍보할 수 있었고 더불어 학우가 창업한 회사도 홍보 효과를 얻을 수 있었는데요. 이처럼 학교 내에서 학우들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길 바랍니다.
일단 저희 기사에 산업디자인학과 학생들이 창업한 겟도라는 일러스트 굿즈를 이번에 내용을 싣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랑 관련된 굿즈를 제작을 해야 됐다고, 겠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어, 좀 더 겟도우도 성신학교 학생들, 성신 학생들이니까는 다른 성신 학생들도 많이 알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번에 좀 대표 기사로 선정을 하게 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미러사의 잡지를 홍보함과 동시에 우리 학교 학우가 창업한 회사도 알릴 수 있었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있었는데요. 앞으로도 우리 학교 학생들이 서로 도우며 발전하는 모습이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SEBS 조수연이었습니다.
오늘 SEBS 뉴스에선 학교 편의시설 증가와 수학과 특강, 그리고 미러사의 굿즈 증정 이벤트에 대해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학우들의 다양한 의견과 활동을 통해 더욱 발전하는 성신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SEBS 뉴스의 이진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